네, 더불어민주당 강선우 대변인입니다. 오후 현안 브리핑 하도록 하겠습니다. 절반의 진실, 김경수 지사 항소심에 유감을 표합니다. 진실에 한 걸음 다가갔지만 끝내 도착하지 못했습니다. 도저히 납득할 수 없는 판결입니다. 김경수 지사는 그간 부당한 억측과 정치적 공세 속에서도 묵묵히 경남 도정을 이끌어왔습니다. 대법원에서 남은 진실이 밝혀질 때까지 늘 그래왔듯 흔들림 없이 도정 활동에 매진해 주실 것이라 믿습니다. 더불어민주당은 김경수 지사의 함께 만드는 완전히 새로운 경상남도를 든든히 뒷받침하며 350만 경남도민과 나란히 걷겠습니다. 김 지사의 결백과 무죄를 확신하며 진실규명에 총력을 다하겠습니다. 항소심 선고에 거듭 강한 유감을 표합니다. 감사합니다.